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결혼한지 100일 되는 날입니다. 100일 되는 기념으로 오늘 결혼식 두 개를 다녀왔고요. 제 결혼식에 큰 일을 맡았던 친구를 만났어요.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. 이 친구가 제 가방순이랑 축사랑 부케바지를 했습니다. 아직 결혼을 못하고 있는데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부탁드립니다. 여기는 광화문의 블루보틀입니다. 아니, 근데 오늘 결혼식에 갔는데 제 구독자들이 꽤 많더라고요. 다들 나한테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안부를 물었고, 심지어 수영이 남편분은 저한테 초면인데 저 유튜브를 보신대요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결혼 축하드려요. 남편이 깜짝 방문했어요. 가방 들어줘야 되거든요.
나 가방순이야.
가방순이에요.
가방순이. 왜 돈 받아왔어?
돈 없어요. 아, 뭐야? 애기. <laughs> 아니, 이 촛불은 프로포즈 때도 쓰고 크리스마스 때도 쓰고 그냥 각종 기념일에 다 쓰네.
어.
본전 뽑네.
하나 사두면 좋아.
저 풍선은 오빠 생일에 썼던 거고, 저 이거는 결혼 그거고.
꽃만 사왔어.
<laughs> 여러분, 진짜 웃긴 거는 이 꽃 지금 좋아해요. 왠지 알아? 좋아를 해야지 안 시들고 있고 이 화병에 오래오래 담아둘 수 있거든. 진짜 오빠한테 좋아 받아보기는 처음인데 이제 가성비 부부가 된 건가요?
아니, 이건 오래 냅둬야 되니까 그런가? 나 절대 그런 거 아니야.
아니, 새 꽃을 계속 리필해주면 되잖아.
나 아직 용돈 많이 남았어.
아무튼 고마워.
땅코야, 어디 갔니? 박다영.
와우, 오빠가 마제소바 해줬어요. 쩐다. 잘 먹겠습니다. Thank you.